안녕하십니까. 문학과 과학을 사랑하는 사람들의 세상 사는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씨비에스 녹화뉴스 후보 자격 되찾은 김문수 사필귀정 한 끝까지 함께 해달라, 이런 주제로 말씀드릴까 합니다. 이천이십오년 오월 십일 씨비에스 노컷뉴스 박희원 기자님의 스토리입니다. 유영주 기자는 지난 팔 일 김문수 국민의힘 대선 후보가 서울 중구 프레스센터에서 열린 관훈클럽 초청 토론회에서 기조연설을 했습니다. 국민의힘 김문수 대통령 후보는 십 일 이제 모든 것은 제자리로 돌아갈 것이라고 하면서 즉시 선대위를 출범시키고 빅텐트를 세워서 반 이재명 전선을 구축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김 후보는 이날 한덕수 후보를 새로운 대선 후보로 선출하는 안건에 대한 찬반을 묻는 당원투표가 부결된 직후 입장을 내고 사필귀정을 강조하면서 민주는 영생한다, 민주영생, 그리고 독재 필망, 독재는 반드시 망한다 고 하면서 당풍쇄신이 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김문수 후보는 경선에 참여한 후보들은 물론이고 한덕수 후보에게도 뭉치자고 강조했습니다. 그는 한동훈 후보님, 홍준표 후보님, 안철수 후보님, 나경원 후보님, 양향자 후보님에게 모두 감사드린다고 하면서 후보님들과 함께 대선을 승리로 이끌겠다고 다짐했습니다. 또 한 후보를 향해서도 끝까지 당에 남아 이번 대선에서 함께 해주시기를 바란다고 강조했습니다. 역시 김문수 대통령 후보는 모든 것이 당당하고 정화하고 오직 국민을 더욱 사랑한다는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오늘 여기서 마칠까 합니다. 감사합니다.